롯데 vs 기아 5회말 시즌 첫 말로 홈런 치는 김호령 어? 어? 아! 우와! 아! 우와! 우와! 와씨와이와게 말이 말이 말와 말이 말와 말이 여와분와러와호와이와 시즌 첫 말로 와런와어 우와 <목소리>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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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아빠, 아빠! 아, 말로 홈런? 엥? 이와시원이다 아, 신천 와! 룻와 드디어 두 자릿수 실점 나왔니다두 자릿수 실점! 야 진짜 기호라 너무 잘다 진짜로! 그게 뭔데 이 팀이 티하다 저런 무등산 호령이가 들렸나? 김호령 멀띠 홈런! 잠자 접어! 술 마시러 갑